결혼 5년 차의 부부입니다. 결혼 생활 5년 동안 고부 갈등 같은 건 생각도 안 해봤을 정도로 잘 지냈어요. 시부모님도 정말 좋은 분들이셨고 제가 잘하는 만큼 남편도 친정에 잘했습니다. 서로 갈등이 생길 일이 없으니 다툴 일도 없었고 행복했어요. 시월드라는 말은 제게는 먼 이야기나 마찬가지였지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저희 결혼하기 전에 이민 생활을 나갔던 신우가 이민 생활을 실패하고 귀국을 하게 되면서부터 잘 맞아 떨어지던 단추가 하나둘씩 흐트러지기 시작했어요. 신우는 남편보다 2살 위 누나로 원래는 어학연수차 미국에 갔다가 거기서 만나게 된 사람하고 혼인신고를 올리고 눌러앉게 된 케이스입니다. 저희 결혼식 때도 오지도 못한 게 무슨 영주권을 진행 중에 있는데 한국 오며 가며 한 기록이 있으면 불리할 수도 있다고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결혼 전은 물론이고 결혼 후에도 신우를 직접 만나본 적은 없어요. 결혼하고도 벌써 5년이나 지났는데 금방 나올 것 같이 말하던 영주권은 나오지를 않다가 서류가 틀어졌다고 해서 결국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대요. 그냥 머무는 방법도 있었는데 선택지가 신우 입장에서는 힘들었을 법도 한 게 미국에서 신분 없이 사는 방법하고 다른 방법으로는 매년 1,000만 원이 넘는 돈으로 학교를 다니면서 비자 연장을 해서 사는 방법밖에 없었대요. 전자의 경우나 후자의 경우나 정식적인 신분이 아니라서 미국 내에서 직업을 가질 수 있던 상황도 아니었다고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여태껏 제 결혼 생활에 단 한 번도 존재한 적 없었던 신우가 갑작스럽게 생기게 되면서 서로 잘 맞아서 하나로 잘 돌아가던 제 결혼 생활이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신우가 조금 성질이 급하고 우악스러운 부분이 있다는 건 이미 첫 만남에서부터 눈치를 챘습니다. 어떤 성격이던 간에 갈등 없이 잘 지낼 자신이 있었는데 하나 신우에게서 적응이 되지 않았던 게 저를 마치 아랫사람 대하듯이 대했다는 거예요. 신우가 당장 한국에 돌아와선 남편과 같이 머물 곳이 없으니 신우의 친정, 그러니까 저희 시댁에서 몇 달간 지냈었어요. 그러니 좋으나 싫으나 보고 싶지 않았어도 시댁에 가면 신우를 마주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신우는 당연스럽게 저한테 일을 시켰어요. 신우가 저한테 일을 시키는 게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동안 시부모님께서 저한테 시집살이 비슷하게 시킨 것도 하나 없으셨거니와 저 또한 제가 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시부모님이 가만히 있어도 된다 하셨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알아서 제 할 일을 했었거든요.
굳이 시키지 않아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제가 알아서 하고 제가 안 해도 되는 일은 알아서 안 하는데 신우는 마치 저를 임자 만났다는 듯 아예 초반에 기선제압을 하려고 하는 건지 이것저것 다 시키더라고요. 오죽하면 시어머니가 신우한테 왜 그러냐고 할 정도로 티나게 저를 부려먹으려고 안달이었어요. 과일 깎는 것 정도는 제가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동안도 제가 알아서 했던 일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그걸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다는 걸 알지만 저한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일이에요. 애초에 시부모님이 과일 같은 거 잘 안 챙겨 드시기도 해서 제가 일부러 과일까지 가져와서 드시라고 준비해드리곤 했거든요. 신우한테는 시댁에서 과일 깎는 게 엄청 싫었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애초에 제가 깎아 먹으려고 가져간 건데 으스대면서 대놓고 저한테 시키려고 하는 걸 보니 작정을 해도 뭔가 대단히 작정을 했구나 싶은 모습이었습니다. 오죽하면 식사 끝나고 나서 바닥에 걸레질 좀 해야겠다고 하면서 저를 부르기까지 하더라고요. 그 이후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시어머니가 막아주셨어요. 제가 시댁에 와봐야 한 달에 몇 번이나 오는 줄 아냐고 걸레질까지 시키냐고 맨날 지내는 네가 하라고 하면서 걸레를 쥐어주셨거든요. 신우는 뿔뿔거리며 바닥 기어다니면서 바닥을 훔치면서도 계속해서 거실에 앉아서 과일 깎고 있는 저를 째려보더라고요. 신우가 저를 작정하고 못살게 굴려고 해도 작전이 크게 먹히는 건 없었습니다. 신우가 시켜서 하는 것 중에 대부분은 그 전에도 제가 묻지 않아도 알아서 하던 일들이었고, 제가 하던 일들이 아니면 시어머니께서 저렇게 방패막이 되어주거나 아니면 신우한테 네가 직접 하라고 시키던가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일이 생기다 보니 신우는 그것 때문에라도 저한테 불만이 더 쌓여만 가는 것 같았어요. 저를 어떻게든 부려먹으려고 작정을 한 사람처럼 보였거든요. 지난 어버이날 때 이야기인데 신우가 난데없이 저한테 전화를 하더니 어버이날에 뭐 해드릴 거냐 묻더라고요. 어버이날을 앞두고 저도 그냥 나가서 외식하고 용돈 봉투나 하나 만들어 드리고 보내야겠다 안일하게 생각한 것도 있긴 했지만 안 챙기는 건 아니니 사실 그게 잘못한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거든요. 제 주변의 다른 사람들도 다 시댁에는 이 정도 하는 것 같았고요. 그런데 신우는 어떻게 며느리가 돼서 시댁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 푼돈 얼마랑 밥으로 때울 생각을 하냐면서 정성과 성의가 보이는 선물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일리 있는 말이기는 했는데 그렇다고 신우한테서 들을 만한 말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아무튼 신우는 저한테 요즘 안마의자가 잘 나온 것 같으니 그걸 하나 놔드리면 좋겠다고 하는 겁니다.
신우가 저한테 먼저 연락해서 뭐 할 거냐고 물어봤기에 저는 그게 신우가 안마의자를 해드리고 싶은데 돈이 모자라니 같이 해드리면 좋겠다고 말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신우 말에 안마의자가 요즘 얼마나 하냐고 반반씩 해서 하나 놔드리면 좋겠다 말했더니 자기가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데 왜 의자까지 해줘야 하냐는 겁니다. 안마의자는 저보고 사라고 하는 소리나 다름이 없었죠. 그런데 신우 말이 어이가 없잖아요. 신우가 시부모님 댁에 남편하고 처가살이 하면서 얹혀 살고 있는 거지 모시고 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심지어 두 사람이 미국에서 유학을 했다고 해서 엄청 좋은 학교를 다녔던 게 아니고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 몇 년 동안 비교적 학비가 저렴한 어학원만 전전했던지라 한국에서 그렇다 할 직장도 구하지 못하고 빌빌거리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돈을 모아서 한국으로 온 것도 아니고 도망치듯 돌아와서 무일푼으로 시부모님 댁에 얹혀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시부모님 모시느라 고생하고 있는 건 자기니까 저보고는 돈 드는 부분을 다 내는 게 맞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어이가 없었습니다. 안마의자 사드리는 건 좋은 아이디어 같기는 했지만 시부모님이 원래 운동도 다니시고 원체 건강하신 분들이세요. 집에 있으면 사용하시기야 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신우가 지가 갖고 싶어서 저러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시댁 방문에도 어디가 뻐근하다, 침대에서만 생활하다가 바닥에다 이불 깔고 잘라니까 아주 허리가 산산조각이 나는 것 같다 하면서 안마의자 하나 장만하면 좋겠다고 일전에도 노래를 부르듯 안마의자 타령을 한 적이 있던 신우였거든요. 그 속이 뻔히 보이는데 제가 시부모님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신우 좋으라고 시댁에 안마의자를 내 돈으로 놔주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신우한테 요즘 인터넷 찾아보니까 안마의자 같은 건 정수기처럼 달마다 렌트해주는 데도 많다더라. 저는 시부모님 어버이날에 외식하고 용돈 드리는 걸로 정해놨으니 정 하나 해드리고 싶으시면 신우가 직접 해드리는 게 좋지 않겠냐고 은근슬쩍 비아냥거리면서 말해줬죠. 한 달에 렌트해봐야 비용 얼마 나오지도 않고 안마의자라는 게 원체 부피가 큰 가전이다 보니 안 쓰게 되면 집에 자리만 차지하는 애물단지로 전락하잖아요. 몸에 잘 맞을지 아닐지도 모르는데 무턱대고 몇백만 원 줘서 새 걸 사드리는 것보다 한번 렌트로 써보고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겠냐고. 그렇게 한마디 했더니 신우가 저보고 아주 너 같은 며느리는 세상에 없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너 같은 딸도 세상에 없을 거다 하고 말았네요. 당장 신우가 저를 귀찮게 하기는 했지만 저한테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부분은 없다고 생각했어요.
거기에 그동안 결혼 생활하면서 시부모님과 저희 관계가 워낙에 좋았기에 신우가 저런다고 해서 제가 덩달아 시부모님한테까지 나쁘게 대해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시어머니가 급격하게 몸이 안 좋아지게 돼서 병원에 자주 오며 가며 하셔야 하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2번씩 병원에 왔다 갔다 하셨어야 했어요. 아버님은 아직 은퇴를 안 하셔서 일을 하고 계시고 남편도 일을 하고 있어서 어머님을 모시고 병원에 다녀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전에도 어머님이 같은 이유로 몸이 안 좋으셔서 제가 어머님을 병원에 오며 가며 모시고 다녔던 적이 있었습니다. 저 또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는 일이 회사를 나가는 게 아니다 보니 그런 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유도리가 있는 직장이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안심을 했던 게 신우가 집에 상주하고 있으니 이번만큼은 조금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신우가 오며 가며 시어머니 모시고 병원도 다닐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신우가 어머님 병수발까지 들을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 말이지요. 몇 년 전 그 당시보다 나아진 상황이라 저나 남편, 시아버지의 시어머니까지 다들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는데 정작 시어머니 모시고 병원 다녀와야 하는 신우가 자기는 하기 싫다고 대놓고 선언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차도 없는데 시어머니를 어떻게 모시고 다니겠냐고 하면서 저희 보고 자기가 시어머니 모시고 병원 다녀오기를 바란다면 저희 자가용을 신우한테 맡기거나 아니면 그동안 자기가 타고 다닐 차를 마련해달라는 겁니다. 렌트를 해주던 새 차를 사주던 중고차를 사던 그건 상관이 없다고 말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속이 뻔히 보이더라고요. 그것 또한 미국에서는 자동차가 있어서 여기저기 다녔는데 한국에서는 당장 차 없이도 살 수가 있으니 차를 따로 안 샀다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차 없이 살려니까 불편하다는 거죠. 그렇다고 차를 한 대 뽑기에는 유지비는커녕 기름값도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 차를 사야 하는 변명조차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참에 신우는 지 돈 안 들이고 차까지 뽑아서 시어머니 병원 모셔다 드린다는 핑계로 남편하고 어디 좀 놀러 다닐 계획을 세우고 있던 것 같더라고요. 속이 뻔히 보이는 개수작이지만 어쩌겠어요. 당장 신우가 차가 없으면 안 하겠다는데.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남편이 타는 차를 신우에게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신우 조건이 평일에도 자기가 차를 쓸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었기에 짚고 넘어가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어쨌든 시어머니 병원 모시고 다니는 일은 해주기로 한 거니 저희들 입장에서는 급한 일부터 해결을 하자는 생각이었으니 말이지요. 처음 몇 주간은 신우가 시어머니 모시고 병원을 잘 다녔어요. 체력적으로 지쳐있는 시어머니가 집에서 쉬고 계시면 신우가 집에서 시어머니 대신 집안일을 해주거나 병수발을 들어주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말입니다. 신우는 차가 생겼으니 신이 난다고 병원 가는 날이 아니면 놀러 다닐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병원 가는 날만 아니면 신우는 거의 집에 없는 걸로 봐도 무방했습니다. 어머니가 저렇게 아프고 자기 남편의 아버지의 동생네 부부까지 다 돈 버느라 정신이 없는데 저렇게 놀러 다니고 싶을까, 놀러 가서는 재밌게 놀 수나 있나 싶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신우가 몇 번씩 급한 약속 때문에 어머님을 병원에 모시고 가지 못한다 하면서 병원 스케줄을 조정하는 일이 몇 번 생기게 된 겁니다. 다행히 아예 안 모시고 갔던 것도 아니고 전 급한 날에는 남편이 어떻게 시간이 돼서 택시 타고 한번 모시고 다녀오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도 다른 것도 아니고 어머니인 당신이 아파서 병원 다니는 건데 자기 입맛에 맞게 어머니 병원 스케줄까지 바꿔가는 신우한테 서운한 게 있었나 봅니다. 오며 가며 하면서도 귀찮은 일을 떠맡아서 하게 되었다는 생색을 그렇게 내기도 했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하루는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해오셨어요. 병원 스케줄이 토요일에 잡혔는데 토요일에는 제가 일을 나가지 않거든요. 그러니 어머님이 신우 꼴도 보기 싫으시다고 그냥 저랑 같이 병원 한번 다녀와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시길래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신우는 어머님이 저랑 가기로 했다는 말에 조금 반성이라도 했었다면 좋으련만 안 그래도 토요일에 가는 거 싫었는데 잘 됐다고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병원에 가기로 했던 날이 되었어요. 그런데 갑작스럽게 제가 일하는 곳에 결원이 생기게 되면서 저보고 급하게 출근을 해줄 수 있느냐 하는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 병원 모시고 다녀와야 된다고 안 된다고 설명을 해봤지만 당장 제 일터에 저 말고는 연락이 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제발 한 번만 살려달라고 사정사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신우가 집에 있을 수도 있으니 다음번에 가는 걸 저랑 가는 걸로 하기로 하고 어머님께 양해를 구해봐야겠다 싶었어요. 그게 화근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지요. 어머님은 제 상황을 듣더니 알겠다고 하시고는 신우랑 같이 병원 다녀오겠다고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건 어머님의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신우는 이미 아침 대바람부터 어딜 나가 있던 거였고 시어머니는 괜히 제 입장 난처해질까봐 그냥 혼자서 다녀오시기로 하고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을 하셨던 거였어요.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가시다가 빈혈기로 잠깐 정신을 잃으셨나 봅니다. 병원을 훨씬 지나친 역에서 발견돼서 병원에 입원을 하시게 돼버렸어요. 어머님이 입원했다는 소식에 저도 하던 일 앞치마 벗어던지고 곧장 병원으로 향했고 아버님이랑 남편도 병원에 이미 와 있더라고요. 이게 다 무슨 일이냐 묻길래 제가 급하게 일 때문에 병원에 같이 못 가게 되었다는 사실을 전했고 어머님은 신우랑 가신다고 했는데 저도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이야기를 했어요. 얼마 안 있어서 신우도 병원에 도착을 했고 어머님 입원하신 거 보고는 어머님이 저렇게 된 게 다 저 때문이라면서 다짜고짜 제 멱살을 잡더라고요. 제가 참을성이 조금 없기는 했지만 순간 욱하는 마음과 여태까지 참아온 감정이 한 번에 터져나와서 저도 모르게 그대로 신우를 바닥에 매다 꽂아버렸어요. 제가 어렸을 적에 운동을 좋아라 했고 아버지께서 저를 국가대표로 만든답시고 유도를 했던 적이 있어요. 초등학교 때까지도 곧잘하기는 했는데 제가 성장기가 일찍 끝나버려서 체급에 맞추려면 몸무게를 많이 올려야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린 여자아이 마음에 그렇게 하기는 싫기도 했고 이미 초등학교 때도 저보다 잘하는 애들이 많아서 그냥 포기를 했었어요. 그 뒤로는 그냥 평범한 여자의 삶을 살아왔는데 그래도 그때 배운 게 몸에 남아있다 보니 저도 모르게 신우를 바닥에다가 매다 꽂아버린 거지요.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눈이 동그래져서 심지어 기운 없이 누워 계시던 시어머니도 덩달아 놀라서 그 상황을 지켜보더라고요. 저도 바닥에 널브러진 신우를 보면서 후다닥 제정신이 들어서 제가 뭐 한 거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시부모님 보는 앞에서 신우를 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렸는데 좋은 소리 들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만 역시 저희 시부모님이었어요. 적반하장으로 큰 소리치는 신우에게 네가 맡아서 하기로 했던 일도 제대로 안 해놓고서는 뭘 잘했다고 멱살을 잡고 왜 그걸 며느리 탓으로 떠넘기냐고 하시더라고요. 애초에 네가 똑바로 했으면 시어머니가 저한테 그런 부탁이나 하셨겠냐며 딸 냅두고 며느리한테 그런 부탁하는 니네 엄마 체면은 생각해봤겠냐며 신우를 나무라시더라고요. 저한테 매다 꽂힌 것도 당해도 싼 일이라고 또 별것도 아닌 일 가지고 며느리 잡들이 하려고 하기만 해보라고 으름장을 놓으시는데 신우는 바닥에 대자로 뻗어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억울한 건지 눈물만 삼키고 있는데 조금 미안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그 뒤로는 신우가 시부모님 말도 잘 듣고 저희한테 쓸데없는 억지도 안 부려요.
그리고 저를 보면 쭈뼛쭈뼛거리면서 피해 다니기 일쑤입니다. 남편한테 들으니 신우가 그동안 저를 키도 작고 얌전해 보인다고 아주 우습게 봤다나 봐요. 겉만 보고 저를 아주 물러봤다가 직접 바닥에 매다 꽂히고 난 뒤로부터는 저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거였지요. 거기에 그날 제가 신우를 바닥에다 매다 꽂은 날 신우가 바닥에 나자빠지면서 주머니에서 어디 외진 곳에 있는 숙박업소 라이터가 튀어나왔다고 해요. 다행히 아무도 못 보고 그걸 남편이 혼자서 봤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남편이 차에 가서 블랙박스 기록을 뒤져봤더니 아무 기록도 남아있지 않고 싹 다 지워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우한테 이거 누나가 지운 거냐 물어봤는데 신우가 쩔쩔매면서 원래 용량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지워지는 거 아니냐고 발뺌을 했다고 하네요. 용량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지워지는 게 맞는데 기록이 한 번에 사라지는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지워지는 원리라고 하는데 물리적으로 누가 직접 다 기록을 지우기 전까지는 저렇게 아무것도 없이 지워지는 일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거 말고는 물증이 없어서 어떻게 하지 못하지만 신우가 이제는 저를 무섭게 생각하는 거 말고도 귀가 캥기는 일을 만들어버린 거나 마찬가지니 아마 남편 말로는 한동안은 신우가 별 사고 안 치고 잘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와서 신우가 시어머니 병원 안 모시고 어딜 다녀온 건지 누구랑 있던 건지 알아내고 싶지는 않아요. 적어도 더 이상 사람 겉으로 판단해서 우습게 보지 않고 시집은 며느리라고 해서 자기 아랫사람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게 자기가 원해서 하던 어쩔 수 없이 하던 간에 부모한테 자식된 도리 제대로 하기만 한다면 신우의 사적인 일을 가지고 크게 문제 삼고 싶지도 않네요. 다만 신우가 한 번 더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면서 저를 우습게 본다면 저도 이젠 더 이상 참지 않으려고 합니다. 신우가 신우라는 이유로 헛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걸 이젠 온 가족이 알고 있으니 저도 더 이상 시부모님 눈치 보면서 신우까지 덩달아 어려워할 필요가 없으니 말이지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